아, 안 보이네. 저희는 지금 데이식스 콘서트에 왔어요.
저희 지금 어디죠?
제일제면소입니다.
제일제면소입니다. 아, 마이크가 이쪽에. 저희 조금만, 아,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너무 더워가지고 밥 먹으려고 잠깐 왔고요.
밥을 먹으러 왔어요.
일단 너무 여기 시끄러우니까 이따가 밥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몇 분째인가요?
지금 몇 분째인가요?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기다리라고 했는데 이십 분이나 됐다고요?
사실
사실 모르겠대요.
<laughs>
바람 좀 쐬세요. 연희야 뭐해? 뭔지 모르겠다. 저희는 이건 안 시키고 사실 이것도 안 시키고 이렇게 시켰어요.
지금 점심을 먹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 콘서트장으로 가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빨리 가볼게요. 오, 깜짝 놀랐네. 아, 뭐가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희를 저희랑 놀러 오신 거 맞죠? 네.
어, 저는 저는 덕분에 되게 재밌게 놀았어요. 예. 진짜 제가 인생 살면서 언제 이렇게 드럼을 신나게 쳐볼까 싶기도 하고, 예, 어쨌든 오늘 되게 즐겨줘서 너무 감사하고, 예, 우리 형들도 좋은 곡들 어, 너무 나한테 선물해, 나한테 선, 우리한테 선물, 예, 선물해줘서 너무 고맙고, 예, 너무 행복해요. 그냥 솔직히 우리 우리를 이렇게 여러분과 저희 이렇게 만나게 해준 이제 태초에 이제 제이와이피 우리 제이와이피 가족들한테도 고맙고, 예, 고마운 분들 너무 많은데 진짜 제가 잘할게요, 여러분. <laughs> 어. 어, 데이식스를 영원히 하고 싶어요, 저는. 그러니까 아 뭐 모르잖아요, 영원히 할지 안 할지. 예. 영원히 할 수 있는 거 아니? 어, 할 수 있지 않나? 안 할 거야? <laughs> 하자 우리. <laughs> 네. 너무 행복해요. 그냥 데이식스 하면서 이런 사람들이랑 음악을 하고 있다는 것도 너무 행복하고, 저는 솔직히 음악적 맨날 그 혹시 뭐 인터뷰나 그런 데서 음악적인 제일 큰 영향을 받은 아티스트가 누구냐 이러면 전 솔직히 말해서 진짜 데이식스예요. 왜냐면 형들한테 배운 게 너무 많아요. 형들이랑 이제 저희랑 같이 작업하시는 작곡가 형님들이랑 그냥 성진이 형이랑 영현, 뭐 재영이 형, 영현이 형, 원필이 형 이제 다 나, 저에게 이제 음악을 하면서 이제 어떤 점이 어색한지 이제 옷에 비유하면 이런 옷을 입었을 때 뭐 어떤 점이 넌 안 어울리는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그런 걸 가르쳐줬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가르쳐주고 그냥 느낌이나 막 되게 엄청난 아티스트들과 같이 음악을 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네. 어, 여러분들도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갑자기 <laughs> 저희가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여러, 여러분들이 계속 보고 싶어하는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게요. 항상 고맙고, 자, 여러분이 있기에 저희가 있고, 아니지, 우리가 있기에 여러분이 있는 거 아니지. <laughs> 어쨌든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의 청춘 아주 밝다. 아주 밝다. 고마워요. 아름다워. 우리 곧 볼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막 끝났습니다. 어, 나 머리카락 왜 이래?